드림잉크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MG5750에 대한 간단한 초기 설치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박스를 개봉하고 비닐을 제거를 하면 지금 같은 게 보호 비닐이 써져 있습니다. 이 보호 비닐 같은 경우는 제거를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부분은 이 앞에 있는 이 카트리지를 교체할 때는 이 상판 덮개를 살짝 열면서 투입구를 열고 이 앞에 있는 비닐은 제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옆에는 최대한 이걸 제거를 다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나중에 카트리지를 교체하거나 할 때 쉽게 이 커버를 열 수가 있고요. 자, 교체를 할 때 이 덮개를 열고 보시면은 이 안에 있는 카트리지 홀더가 있는데 이 홀더가 이 보면은 주황색 플라스틱이 보입니다. 이 플라스틱이 카트리지를 보호해주는 그 고정 핀이기 때문에 이거를 제거 꼭 하셔야 됩니다. 간혹 이게 그냥 이 상태에서 전원을 켰을 때 여기 에러가 뜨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때는 이게 제거가 안 됐기 때문에 그런 거기 때문에 요거를 꼭 열고 제거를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카트리지 장착해야 되고요. 그리고 그 박스에, 갈색 박스에 보시면은 카트리지 5개가 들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5개가 들어 있습니다. 이게 정품이고요. 처음에는 우선 정품을 쓰시고 그 다음에 호환 카트리지 쓰시면 됩니다. 이제 전원 코드를 꽂고 전원을 켜면 지금 같은 이제 카트리지 홀더와 같이 작동을 시작하고요. 워밍업 시간은 좀 걸립니다. 자, 이제 가운데로 왔죠. 이 상태가 됐을 때 보이시는 것처럼 M, B, K, Y, P, G, B, K, C가 이렇게 써 있습니다. 카트리지도 똑같이 써 있습니다. M, Y, B, K, P, G, B, K, C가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 순서대로 하나씩 넣으시면 됩니다. 위치 잘 보고 꼭 넣어주세요. 정품을 떼는 거는 먼저 M이죠. 이 위에 있는 이거를 제거를 하고 테이프를 뜯은 다음에 하나씩 하십시오. 하나씩. 근데 이 안에 비닐, 이물질이나 이런 건 들어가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얘를 내리면 제거가 됩니다. 보이시죠? 그리고 M을 그대로 밀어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딸깍. 그럼 불 들어오죠? 불 들어오면 인식이 된 겁니다. 그 다음에 BK. 자, BK 똑같습니다.
두 번까지만 제가 설명을 드리고 마지막은 좀 빠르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워낙 간단하기 때문에. BK 놓고 딸깍 인식되죠. Y 당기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PGBK. 네, 여기서 한 가지 주의사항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이 앞쪽에 이 레바 고정 핀은 밑에 보면 센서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최대한 손으로 만지지 마십시오. 됐죠? 저처럼 보시는 것처럼 항상 저는 양쪽을 잡고 합니다. 밑에 잡지 않는 게 아니고, 잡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커버를 닫습니다. 불 5개 다 들어온 거 확인하시죠? 자, 그러면 이렇게 세팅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 세팅 되는 도중에 고객님들은 한 가지 하실 거는, 고객님들은 A4를 사용하시기 때문에 밑에 있는 여기 밑에 용지 투입구에 레바를 최대한 벌려두시고 A4 용지를 한 적게는 한 5장 정도 미리 넣어 놓으세요. 세팅 시간 한 2분 정도 걸립니다. 세팅 끝나가지고 좀 편집을 할게요. 자, 이제 2분 정도 시간이 지나서 지금 같은 이렇게 액정창에 이렇게 문구들이 나오는데, 자, 이 중요한 거는 이 모델 같은 경우는 터치가 된다고 생각하는데 터치는 안 됩니다. 간혹 이렇게 터치를 이렇게 만지시는 분들도 이제 터치가 되는 건 아닙니다. 이 오른쪽에 있는 이 버튼 같은 조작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누르다 보면 위로 올라도 올라갑니다. 저는 다 순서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보이시죠? 한국어 오케이. 이거는 그냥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되고요. 그럼 여기서 동의함, 동의 안함이 되어 있죠? 동의 안함, 이 오른쪽에 있는 버튼입니다. 그 다음에 오케이, 동의 안함 누르셔야 돼요. 네, 오케이. 정렬, 아까 제가 용지 넣어놓으라고 하셨죠? 오케이.
그리고 앞쪽에 캐논 제품을 처음 쓰시는 분들 많이 어려워하실 수도 있는데, 앞쪽에 이 용지를 넣는 밑에 보면은 이 홈이 있습니다. 이 홈 보이시죠? 이게 용지 받침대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려놓으면 됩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것도 이만큼 빼놓으시고, 자, 이제 용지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헤드 정렬은 최소 한 30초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30초 정도. 기계가 처음 세팅되는 거기 때문에 새 기계란 증거죠. 정렬값은 가장 중요한 겁니다. 자, 이것까지 다 나오는 것까지 고객님들 확인하실 필요는 없으니까 잠깐만 스톱을 할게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렬값이 나왔고, 액정창에 보시면은 패턴을 정확하게 인쇄하였습니까? 라는 문구가 나옵니다. 자, 보이시죠? 여기서 예. 근데 또 지금 보시죠? 터치 아닙니다. 위, 아래입니다. 평판에 놓고, 이 평판은 여기 이걸 이 부분을 여는 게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LCD 창 위에 이걸 열고, 기계 기준은 여기입니다. 이 부분 화살표 보이시죠? 그래서 용지에 이 부분이 맞게끔 넣고 OK를 눌러줍니다. 스캔을 시작합니다. 처음에 무조건 한번 기계 처음 세팅하실 때는 이걸 해주셔야 됩니다. OK 나오죠? 자, 우선은 무선, 그 다음에는 무선 USB 연결 안 하면 이렇게 나오는데, 저는 지금 설명을 드리니까 저는 우선 연결을 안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이제 문구들이 나오는데, 이거는 이 기계 같은 경우는 요 세 개의 버튼으로 요 나오는 문구들을 선택을 하시는 거고, 총 3개의 다이얼들이 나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자, 여기서 뭐 설정, 음소 설정 이런 것도 있고, 다시 내리면 첫 번째 넘어가고 복사. 보시면 기본적으로 한국어 세팅을 하면은 다 A4로 설정이 됩니다. 여기서 인쇄 설정을 눌러서 고객님들이 뭐 이 사이즈를 변경을 하시거나 이렇게 해도 되고, 요거를 OK를 눌러도 되고, 아니면 좌우키, 요거 좌우키죠. 요걸 이렇게 눌러서 OK를 누르시면 되는 거고요. 뒤로 가기는 요겁니다. 자, 스캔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무슨 나중에 설정할 때는 요걸 눌러서 보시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고객님들이 가장 쉬운 게 요 부분입니다. WPS. 근데 요거는 공유기에 있는 WPS 버튼을 눌러주는 겁니다. 기기에 있는 WPS 버튼은 없습니다. 눌러서 OK를 누르면 여기에 공유기 넘버가 뜨는데, 그거는 제가 차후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